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1월 15일 수요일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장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말씀은 앞에 있는 창세기 50장 또 창세기 전체 말씀을 이어서 계속되는 말씀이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이렇게 성경을 66권 각 권으로 구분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전부 다 이렇게 한 책으로 이해해도 무방하죠. 챕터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지도 않았고 옛날에는 또 전체적으로 모세 오경이라 해서 이것이 서로 앞뒤가 연결된 하나님의 말씀이죠. 창세기 끝은 야곱이 죽어서 장사를 지내고 야곱의 아들인 요셉, 애굽의 총리로 있던 요셉도 죽어서 입관을 했다. 그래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살게 된 아브라함의 후손 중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죠. 이 야곱 때에 애굽에 내려가서 살았고 그때 다시 애굽에 내려갔던 주인공인 야곱과 그 아들들 중에 또 요셉이 다 죽었다. 이렇게 끝을 맺고 있지요. 그러면 출애굽기는 이 애굽에 내려갔던 사람들 다 죽었다 하는 것으로 끝났던 창세기가 어떻게 다시 하나님의 언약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는지 이런 것을 다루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창세기 15장의 횃불 언약처럼 400년 만에 그 땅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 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출애굽기에 와서 구체적으로 다시 이루어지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선은 출애굽기 맨 앞부분에 보면 야곱과 함께 각기 권속 데리고 애굽에 내려갔던 이스라엘 아들들 이름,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야곱의 아들들 이름 같은 뜻이죠. 또 하나님 백성으로서 그 민족의 이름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12아들 포함해서 애굽에 있는 요셉까지 야곱의 혈족이 모두 70인이었더라. 야곱을 필두로 요셉의 초청을 받아서 애굽에 살았던 사람이 70인데 이제 요셉, 야곱이 다 죽고 나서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6절에 보시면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다. 그래서 창세기 50장과 출애굽기 1장 사이에 대략 400년 시간적인 갭이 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 400년 동안 그 주인공들이 다 죽고 그 후손들이 어떻게 되었을까? 7절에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하나님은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씨앗이 뭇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번성하게 하시겠다는 약속대로 애굽에서 그 후손들이 이렇게 강성하고 창대하게 하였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한 민족, 한 사람이, 아브라함 한 사람이 또 야곱 한 사람이 어떻게 나라가 되고 민족이 될까 하는 것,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계획을 세우시고 그 일이 언제 얼마 동안에 일어나게 될 것이고, 그래서 이런 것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한 사람을 통해서, 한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계획하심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큰 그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런 것은 사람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 애굽에 가서 종노릇하고 노예로 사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400년이나 지키시고 오히려 그 땅 사람들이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경계할 만큼 강성한 민족이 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번성하고 창대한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맺어지는 결과물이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또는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도 하시는 하나님의 큰 일이 이스라엘 민족들 가운데 나타나게 된 거죠. 그런데 번성하고 번창한 것은 좋았는데 8절에 보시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린다. 어두운 그림자가 보이지요. 요셉이 총리였고 그 권세 보호 아래 형제들이 다 무사히 정착하고 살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한동안은 좋았지만 그 나머지 세월 동안은 그들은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의 시대에 고난 중에 고난을, 아주 심한 고난을 당하면서 거기에서 살아남아야 했지요. 그런데 9절에 보시면 그가 그 신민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이스라엘 민족의 번성함을 보고 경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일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들이 반역을 하거나 상대방 편에 합세하여 애굽을 치면 어떻게 할까, 이런 고민까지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들 위에 감독을 세우고 무거운 짐을 더 지우고 괴롭게 하였습니다. 건축하는 데에 이렇게 노동력으로 노예로서 학대를 하고 이렇게 고난을 더 가중하게 할 때 하나님은 학대가 받을수록 그들이 더욱 번식하고 창성하게 해서 애굽 사람들은 더 근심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이런 걸 보면 고난이 하나님의 뜻을 막아설 수가 없습니다. 어려운 일이 하나님의 뜻을 중단시킬 수 없는 거죠. 오히려 그런 고난, 고역으로 인해서 그들은 더욱 번성하고 번창하고 이렇게 어디에서든지 살아갈 수 있는 강인한 힘을 쌓게 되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더욱 번창하고 번성할 때 애굽 사람들이 경계를 할 이 무렵에 애굽 왕이 산파들을 시켜서 이스라엘 가정에서 태어나는 남자는 다 죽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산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까? 애굽 왕의 명령을 듣겠습니까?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를 살렸다라고 하죠. 17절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 편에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함부로 대하지 않고 이렇게 마음에 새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애굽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게 되죠. 그래서 애굽 왕이 다시 산파들을 불러서 어찌해서 남자들을 살리느냐라고 왜 내 말을 듣지 않느냐 하고 따지겠지요. 그랬더니 산파들이 하는 말이 히브리 여인들은 애굽 사람들하고 달라서 건강해서 산파가 도착하기도 전에 벌써 해산을 하였다. 그래서 어쩔 수가 없었다라고 하죠. 실제로 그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애굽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이렇게 순종한 결과였습니다. 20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라. 백성은 생육이 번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산파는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을 왕성하게 한지라. 자기의 신분이 산파요 어떤 형편에 있는 신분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생활하고 살아가고 자기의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을 오히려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오히려 보호해 주시고 그들의 손을 사용하여서 그들의 믿음을 사용하셔서 그 나라와 민족이 번성하게 하는데 쓰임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직함이 무엇이고 직분이 무엇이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이렇게 귀를 기울이고 경청하고 순종하는지가 중요하겠죠. 하나님 말씀이 아닌 세상의 자기 주장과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가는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오히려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나라를 세우시고 민족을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2절에 그러므로 바로가 그 모든 신민에게 명하여 가로되 남자가 나거든 너희는 그를 하수에 던지고 여자는 살리라. 이제는 산파에게만 명령을 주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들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명하여 남자가 나거든 다 죽이라는 거죠.
이제 산파 한 사람에게만 그 일을 맡겨둘 수가 없다. 대대적으로 애굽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가정의 남자들을 없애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암울한 시대에 태어난 사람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남자는 다 죽이라 하는 그때 태어난 모세, 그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2장에서 다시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은 창세기 앞에 있는 50장 앞의 내용과 연결해서 그들의 1세대였던 야곱, 애굽이 죽고 그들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했을 때 애굽에 남아있는 그의 후손들이 어떻게 번성하게 되었는지를 알려주는 말씀이죠. 어떻습니까? 고난 중에 있는데도 번성했지요. 총리와 같은 요셉과 같은 그런 보호 세력이 없는데도 번성을 하였지요. 그래서 이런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그들이 번성하게 되고 생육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인류 역사가 사람들만의 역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역사이다 하는 것을 이렇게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1장은 애굽에 가서 400년 동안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이렇게 번성하게 하셔서 약속의 땅에서 나라를 세워가실 준비하는 과정으로서 창세기 1장을 창세기 50장과 출애굽 1장을 연결해서 읽으시고 이 번성한 사람들이 이렇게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지를 살피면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출애굽기 1장을 통해서 어려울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깊이 통찰하며 읽는 복음의 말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애굽에 내려갔던 사람들이 보호할 수 있는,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형편이 되지 못하고 오히려 고된 이게 노역과 이렇게 학대로 괴롭힘을 당하였으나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을 더욱 번성하게 하시고 애굽 사람들조차도 경계할 만큼 강성하게 하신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의 형편이 어려울수록 하나님께서 더욱 강한 종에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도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놓치지 않게 하시고 어떤 형편에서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